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사랑하시되 만민 가운데 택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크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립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말씀이신 예수님과 삶을 살아야 되겠지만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아버지의 뜻을 거부하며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욕망과 육신의 뜻대로 살아왔음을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고백합니다.
아멘.
눈으로, 입으로, 행동으로, 생각으로 지었던 모든 죄를 이 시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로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반복의 죄를 범하지 않도록 성령님 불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특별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2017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이 시국에 문재인 대통령을 아버지 하나님 중국에 보내서 사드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고 특히 남한과 중국의 그 모든 경제적인 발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버지, 묶여있던 모든 것이 풀어지게 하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특별히 북한과의 관계도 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150원 휴전선으로 72년이 넘게 닫혀있는 문이 하나님 열리게 하시고 한민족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아버지께서 특별히 102년 전 선교사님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씨를 뿌리시고 6만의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이 교회를 통해서 아버지 다시 오실 구주 예수님의 성탄을 바라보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교회마다 축복하시고 말씀으로 거듭나고 말씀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른 아버지 모든 나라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십자가를 들고 가신 우리 2만 9천 명에 가까운 선교사들 축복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원하고 바라는 모든 기도 제목 주님 아시오니 일마다 때마다 순간순간 중보하신 성령으로 채우시고 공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곳 대평동의 아버지 하나님 방송계를 세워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버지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방송교를 섬기신 김성수 목사님과 모든 아버지 협력 동역자들을 축복하시고 또 이렇게 아버지 방송교회 지교회들을 축복하셔서 전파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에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참으로 합력을 해서 아버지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방송교회 예배당을 주님 채우시고 천사들로 채우시고 말씀으로 채우시고 기도로 채우시고 은혜로 채워주셔서 하나님 두세 사람 내 이름을 모인 곳에 나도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 성탄의 네 가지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김성수 목사님에게 명철과 총명과 하늘의 문을 열게 하시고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 모든 심령이 아버지 열려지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시고 방송을 통해서 듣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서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임할 수 있도록 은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 모든 거 다 주님 아십니다. 염려하지 마라, 기도하지 모든 필요를 채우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채워줄 것을 믿사올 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